중심선 만약에 아래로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조금 매수로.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한온시스템 되겠습니다. 한온시스템 코드번호 018 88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8월 25일 오후 12시 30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한온시스템이 어떤 종목이다라는 거를 조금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공조 장치를 만들고 있는 회사예요. 공조. 공조라고 하는 것은 뭐 에어컨, 뭐 냉난방기 요런 것들 추가적으로 하고 있는데 요런 것들을 지금 현재 자동차, 글로벌 자동차 공급사에다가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국내 기아차, 현대차 관련해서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온시스템, 코스피 기계, 자동차 부품으로 지금 속해 있고요. 시가총액이 굉장히 큽니다. 8조 4천억입니다. 8조 4천억. 8조 4천억인데 웬만한 뭐 대기업 관련해서라도 절대 뒤지지 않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외국인 보유 비중이 17.85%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장주 수가 여기서 지금 현재 대주주가 지금 현재 70%를 가지고 있어요. 70% 한번 볼까요? 한앤코 오토홀딩스라는 지금 최대 주주가 지금 거의 69.99%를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이 원래 물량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물량 30%는 유통으로 돌아다니면서 개인이 매집을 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기관들도 매집을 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강력 매수라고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데, 일단 목표 주가는 19,000원, 지금 현재는 15,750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추정 기간에서 13곳에서 조금 높은 주가를 좀 밝혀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자동차 부품, 전기, 전자, 기계, 산업용 부품 이렇게 하고 있고요. 공조 분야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업계 1위를 지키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조 제품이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 열관리 시스템입니다. 열관리. 열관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제가 이제 자동차 관련 학과가 아니다 보니까는 제가 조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공조장치 이렇게 좀 보시면은 요거죠. 공조장치. 뭐 에어컨이나 요런 것들 추가적으로 냉난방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동차 업계에서는 거의 뭐 1위를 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기 조절 장치를 말하고요. 차실 내의 온도, 습도, 공기의 청정도, 흐름을 쾌적하게 유지하고 있는 시스템의 총칭이고요. 겨울이나 이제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이나 그리고 난방 같은 거 많이 키고요. 그리고 윈도우 창문에서 안개나 서리를 제거할 수 있는 것들로 이제 폭넓게 쓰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온 시스템이 제가 요번에 좀 가지고 왔는데, 좀 왜 가지고 왔냐라고 물으신다라고 한다면, 사실 매각 이슈가 있습니다. 매각. 매물로 나온 한온시스템 최대 4,000원 회사채 발행 착수. M&A 시장 나선 한온시스템 흑자 전환, 몸값 높일까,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좀 실적이 좋아요, 사실. 실적이 요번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이 굉장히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 거의 뭐 최대 실적을 발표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유보율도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부채 비율이 좀 높지만 그래도 ROE가 좀 높죠. 그리고 PER은 좀 아직 안 나왔는데, PER 같은 경우는 뭐 계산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매각을 할 예정이라서 지금 이제 빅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9월에서 한 10월 정도 때 이제 매각으로 인해서 본 입찰을 착수를 할 것이다. 그러면 주가가 우상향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얘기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현재 외국인하고 이제 기관들에서 대한 물량들이 계속 계속 차곡차곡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연기금, 사모펀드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사모펀드가 또 이 부분에 또 뭐 인수를 할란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지수는, 주가는 지금 현재 어떤 위치냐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부터 시작이 됐었나? 바닥부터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하면서 바닥에 지금 현재 중심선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중심선 만약에 아래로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조금 매수로 확대 영역을 넓혀가면서 분할로 한번 잡아보자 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지금 이제 증권사에서 계속적으로 19,000원, 20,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지금 목표가 22,000원까지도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
삼성증권 이문영 애널리스트가 이 종목에 대해서 제시한 목표가 22,500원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지난 6개월 대비 컨센서스 낙관적, 의미적인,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 충분하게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한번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봉의 envelope 하단에 지금 현재 걸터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충분히 여기서 반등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추세선을 끌어본다고 한다면 17,000원 터치하고 빠져야 됩니다. 17,000원을 돌파를 해줄지 아니면 깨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온시스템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AP 상단 링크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아이콘 하단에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으실 겁니다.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오늘부터 이제 8월 23일 오전 7시부터 저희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고요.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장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좀 수익 좀 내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은 9시부터 갈 수 있는 종목들 오늘 요렇게 TNL 4200 42,500원의 기준에 매수를 하셔서 오늘 영화테크도 매수를 했죠. 그래서 보시면은 한 4.5% 정도에 대한 수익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영화테크 같은 경우는 좀 잘 잡은 것 같아요. 지금 한 16%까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만 선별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저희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하였죠. 테마주 검색기를 클릭을 해보시면요, 여기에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요렇게 있는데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 주식 포트폴리오와 쏠리는 경향에 있으신 분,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VIP 추천 종목들 매일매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VIP 종목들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이 종목이 왜 추천을 하였는가에 대해서 꾸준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왜 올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왜 상승이 나와야 되는지, 왜 추천을 하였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도움 좀 받아보실 분들은 추가적으로 카카오톡 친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